누가 도둑묘를 쓰고 갔다고요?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2011년 11월경 김동민은 아버지를 요양병원에 모시게 되자 고향에 있는 임야를 가족묘를 설치하기 위해 구입했습니다. 그 산의 소유주가 이미 묘지를 조성해 허가를 받았으며 명당터라 하여 시세보다 비싸게 주고 구입하였습니다. 이듬해 2월이 되자 아버지의 병세가 위중해져 김동민은 서둘러 묘터를 정리하고 장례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 며칠 후 묘터를 다시 찾은 김동민은 아연실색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누군가 아버지 묘터에 도둑묘를 쓰고 간 것이었습니다. 너무 기가 막히고 황당해진 김동민이 변호사를 수소문하여 물어보니 도둑묘라 할지라도 이장하려면 장사법에 따라 3개월 이상 공고를 해야 하고 유고를 납골당에 안치해 주어야 한다면서 이런 절차를 거치지 않으면 분묘 발굴죄로 처벌된다고 하였습니다. 김동민은 병세가 위중한 아버지가 덜컥 내일이라도 돌아가시면 어찌해야 하는지 걱정이 태산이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장인의 팔순잔치가 있어서 처가에 내려온 김동민이 마루에 멍하니 앉아있다가 자신의 아내가 텃밭에 있는 구덩이에서 무를 꺼내는 모습을 보고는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갑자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다음날 김동민은 고구마 농사를 짓는 고향 친구를 찾아가 자초지종을 이야기하였습니다. 내가 아버지 묘를 쓰려고 임야를 하나 샀는데 명당이라는 소문이 났는지 누군가가 도둑묘를 쓰고 갔다. 그런데 도둑묘를 이장하려면 지자체장에게 신고도 하고 3개월 이상 신문에 공고도 내야 한다고 한다. 아버지의 병세가 나날이 위중해져가고 있으므로 시간이 없다. 그래서 내가 묘터 인근에 도둑묘와 똑같은 무덤을 만들어 고구마를 한 가마니 묻어놓고 주변에 고구마를 뿌려놓으면 굶주린 멧돼지들이 고구마를 캐먹고 도둑묘도 고구마 무덤으로 알고 다 파헤칠 것이다. 그러면 이 소문이 도둑묘 주인에게까지 들리게 될 것이고 결국 유고를 수습해 떠나지 않겠느냐. 그러니 나 좀 도와다오. 그러자 친구는 내가 오죽하면 그런 생각까지 했겠냐 하면서 흔쾌히 고구마 한 가마니를 주겠노라 하고 자신도 돕겠다고 나섰습니다. 다음날 김동민과 친구는 고구마 한 가마니를 나눠 짊어지고 가서 깊게 파묻고는 도둑묘와 똑같은 봉분을 만들어 놓고 주위에다 뿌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눈에 띄지 않는 곳에 태양광 CCTV도 설치해 두었습니다. 며칠이 지나지 않아 수십 마리의 굶주린 멧돼지들이 고구마를 발견하고는 미친 듯이 고구마를 캐먹기 시작했습니다. 밑바닥까지 다 파먹은 멧돼지들이 묘터 주변을 훑다가 도둑묘를 발견했는데 아무리 파헤쳐도 고구마가 나오지 않자 유골까지 다 파헤쳤습니다. 도둑묘는 엉망이 되었고 유골은 어지럽게 나뒹굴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멧돼지가 유골을 파먹었다는 소문이 동네에 퍼졌습니다. 소문을 듣게 된 도둑묘의 주인은 화들짝 놀라 안절부절 못하고 밤이 되기를 기다렸다가 아무도 모르게 유골을 수습해갔습니다. 이 모습을 CCTV로 지켜본 김동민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고 다음날 아침이 밝자마자 아버지 묘터에 올라가 가묘를 설치했습니다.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